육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수학책으로 그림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죠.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할 겸 익힘책의 문제도 빠르게 풀어보도록 합시다. 익힘책 육십이 쪽을 펴보세요. 자, 역시 표가 등장하네요. 왜요? 우리는 표의 내용을 바탕으로 그림 그래프를 나타낼 것이니까요. 이번 표는 어떤 표인지 한번 보면 국가별 일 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나타낸 표. 이산화탄소 배출량에 왜 관심을 갖는지 아시나요, 여러분? 우리 지구에 어떤 안 좋은 일이 진행되고 있죠? 지구가 점점 더워져요. 왜? 지구 온난화 현상 때문이에요. 지구 온난화 현상의 주범은 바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입니다. 그런데 이 이산화탄소 배출한다는 거는 아예 없앨 수는 없어요. 왜요? 우리 사람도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매 순간순간 배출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머리 말릴 때 쓰는, 머리 고정할 때 쓰는 스프레이라던가 자동차라던가 또 동물들이 끼는 방귀 같은 거에도 다 이렇게 탄소들이 섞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아예 배출을 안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불필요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를 굳이 굳이 차 타고 간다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개인 자동차만을 타고 이동한다거나 우리가 지킬 수 있는 환경 약속을 지키지 않고 과도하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되면 지구온난화가 더 빨리 진행이 되고 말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과연 나라별로 일 인 각자가 이산화탄소를 얼마나 배출하고 있는가를 표로 공개를 했습니다. 누가요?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이천십육 년에 발표를 했죠. 사람들에게 야, 너네 나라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적게 배출하는 나-, 나라도 있는데 너네 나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좀 경각심을 가져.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조사를 했습니다. 일단 표를 보면 단위가 무려 일 톤입니다. 일 톤은 몇 킬로그램이죠? 백이 아니고 천 킬로그램. 그런데 표를 보세요. 대한민국 당당하게 십이 톤. 이게 한 사람이 배출하는 거예요. 한 사람 일 인당.
어른 기준 일 인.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족도 마찬가지. 그거에 비해서 영국은 우리나라의 절반밖에 안 된다니 충격이네요. 미국 역시 높은 편이고. 칠레는 오밖에 안 된다고요? 물론 이게 이천십육 년 자리, 자료이기는 하지만 충격이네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많이 배출했다니. 미국은 약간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게 미국은 땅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사실 집집마다 우리나라처럼 막 아파트 단지에 바글바글 모여 사는 경우가 없어요. 미국에서는 땅이 넓어서 사실 자동차를 되게 많이 이용하는 걸 알고는 있는데 우리나라는 세상에 땅덩어리도 좁은데 탄소 배출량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쵸? 영국은 땅이 그렇게 넓지 않으니까 조금 적은 게 이해는 가고 칠레도 뭐 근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높다니까 충격이네요. 자, 그러면 아래에 빈칸을 같이 채워봅시다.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하는데 기준이 뭐래요? 큰 그림은 이산화탄소 십 톤, 작은 동그라미는 일 톤. 우리 생일초 꽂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큰 그림은 십, 작은 그림은 일로 생각하래요. 자, 그래서 네모칸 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보면 이산화탄소 큰 동그라미는 십 톤, 작은 동그라미는 일 톤으로 나타낸다고 했을 때 대한민국의 일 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십이 톤이니까 십 톤짜리가 한 개. 자, 십이는 십 톤짜리 한 개 더하기 일 톤짜리 두 개죠. 그래서 이산화탄소 그림 큰 동그라미 하나, 작은 동그라미 두 개. 생일초 꽂는 거랑 똑같아요. 십이는 열두 살이면 생일초 큰 거 하나, 작은 거 두 개 꽂죠. 큰 동그라미 한 개, 작은 동그라미 두 개로 이렇게 나타내야겠죠. 자, 그러면 미국은? 미국은 십오 톤이잖아요. 십오 톤은 십 톤이 몇 개? 생일초 꽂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열다섯 살은 큰 초 하나, 작은 초 다섯 개죠. 십오 톤은 십 톤이 한 개. 왜요? 십오는 십 곱하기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오.
십오 톤은 십 톤이 한 개, 일 톤이 다섯 개라서 요렇게 큰 동그라미 한 개, 작은 동그라미 다섯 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비교가 되나요? 혹시 이해가 가지 않는 친구들은 위에 있는 표를 보고 다시 선생님 설명을 들어봅시다. 자, 큰 동그라미가 십, 작은 동그라미가 일로 생각했을 때 십이는 큰 동그라미 하나, 십에다가 작은 동그라미 일, 일 이렇게. 미국은 큰 동그라미 십 하나랑 작은 동그라미 다섯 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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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나타낸다는 소리입니다. 영국은 십보다 작죠? 그러면 큰 동그라미 없이 일, 작은 동그라미 여섯 개로 충분히 나타내겠네요. 칠레도 오밖에 안 되니까 어, 너무 크게 그렸다. 작은 동그라미 다섯 개로 충분히 나타내고도 남습니다. 이렇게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십 단위가 있는 건 지금 우리나라랑 미국밖에 없어요. 부끄럽네요. 그럼 밑에 있는 다른 문제를 보면 그림 그래프로 직접 나타내 보래요. 여기 속에 들어있는 이, 글, 이 글자도 쓰면 좋지만 쓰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로 크기만 구별해서 해보세요. 아까 대한민국 참고로 몇 톤? 십이 톤. 미국은 십오 톤, 영국 육 톤, 칠레 오 톤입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답을 다 알려주진 않을 거예요. 위에서 이미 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로 그려서 나타내 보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대한민국이랑 칠레만 해볼게요. 대한민국은 어, 너무 크게 그렸네. 큰 동그라미 한 개, 십 톤짜리랑 작은 동그라미 두 개, 십이 톤이니까. 칠레는 아까 오 톤이었죠? 작은 동그라미만 다섯 개. 여러분도 나머지 채운 다음에 영상 멈추고 다 그림 그리신 다음에 육십삼 쪽으로 넘어오도록 합시다. 자, 미국이랑 영국 것도 잘 그려보셨나요? 그럼 다음 쪽의 문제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육십삼 쪽에 보면 이번에는 다른 내용이네. 뭘 다뤘대요? 권역별 사과 생산량, 생산량. 우리 교과서에서도, 수학 교과서에서도 이렇게 지도 모양으로 있는데 역시 그림 그래프답게 이렇게 한눈에 들어오네요. 자, 그림 그래프답게 설명이 있는데 뭐래요? 이번엔 사과 크기가 세 종류예요. 십만 톤, 큰 사과, 중간 사과는 일만 톤, 아주 작은 건 일천 톤. 자, 이거는 지금 인구수도 아니고 학교 수도 아니고 사과 생산량입니다. 이것도 우리 한 사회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사과 기르는, 사과 기른다? 사과를 재배하는 농장이 수도권, 서울에 많겠어요? 지방에 많겠어요? 지방에 많겠죠, 당연히. 왜요? 서울은 이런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보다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고, 서울은, 서울, 경기, 인천은 땅값이 비싸서 이렇게 큰 농장보다는 빌딩에 사무실이 더 많죠. 땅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좀 넓은 지역을 필요로 하는 농장은 비교적 땅값이 저렴한 지방에 모여 있고, 또 날씨, 기후라던가 아니면 흙의 종류 같은 것도 지방에 아주 질이 좋은 땅들이 있기 때문에 서울보다는 지방에 더 사과 생산량이 높네요. 자, 그런데 어쩌고저쩌고 뉴스 기사가 엄청 길어요. 읽어볼게요, 선생님 목소리로. 지난해 전국에서 사과가 약 오십사만 오천 톤이 생산되었다. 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인 삼십구만 삼천 톤이 대구, 부산, 울산, 경상권역에서 생산되었고, 오른쪽에 중간중간 연, 하늘색으로 체크하면 대구, 부산, 울산, 경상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 대전, 세종, 충청권역에서 구만 육천 톤, 광주, 전라권역에서 사만 팔천 톤, 강원권역에서 육천 톤, 그리고 서울, 인천, 경기권역에서 이천 톤이 생산되었다. 흥미로운 점은 과거보다 겨울 날씨가 따뜻해진 덕분에 강원권역에서도 사과 생산이 가능해졌다는 것이다. 아, 사과의 재배 조건은 날씨가 따뜻해야 한다는 거기 때문에 우리 중부지방보다 남부지방이 더 따뜻한 건 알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아래쪽에 더 많이, 남쪽에 많이 사과가 생산되는구나. 비록 지난해에는 강원권역에서 전국 사과 생산량의 일 퍼센트 수준인 육천 톤이 생산됐지만 농촌진흥청은 우리나라의 기온이 삼 도 오르는 이천사십 년쯤에는 강원권역에서만 사과 재배가 가능한 걸로 내다봤다? 헉!
이천사십 년 사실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 약 이십 년 뒤면 여러분은 삼십 대 초반인데 그때는 우리나라의 기온이 삼 도나 오른다고요? 지금도 이렇게 더운데? 이때는 오히려 너무 더워져가지고 남쪽에서는 사과가 못 자란다는 뜻이네요. 충격적이네요. 지금 강원도에서 사과 재배가 가능해졌다고 좋아할 게 아니네. 지구온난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니까요. 이천사십 년에는 기온이 삼 도나 더 올라서 남쪽은 너무 더워서 사과가 못 자라고 비교적 서늘한 강원도에서만 사과가 열린다니 좀 기사를 읽으면서도 내용이 좀 충격적이네요. 어쨌거나 이 뉴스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의 사과가 어디서 길러진다고요? 대구, 부산, 울산, 경상도에서요. 자, 대구는 우리나라 중에서도 덥기로 유명한 지역이죠. 덥기로 유명한 지역이라서 지금으로서는 사과가 재배하기 딱 좋은 지역인가 봐요. 그래프를 들여다보면요, 여러분. 지금 사과 크기가 큰 사과랑 중간 사과가 헷갈리는데요. 큰 사과는 대구, 부산, 울산, 경상에 있습니다. 얘 하나당 십만 톤이고 대전, 세종, 충청에 있는 사과는 큰 사과가 아니라 다 중간 사과라는 점. 사과 크기 대자랑 중자 헷갈리시면 안 돼요. 대구, 부산, 울산, 경상이 가장 많은 사과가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뉴스 기사에서 숫자로 나열된 것과 오른쪽에 이 그림 그래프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우리가 수학책에서도 했던 활동이지만 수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표였나요? 그림 그래프였나요? 숫자, 수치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건 표겠죠. 그런데 한눈에 보기 쉽고 비교가 가능한 건 어느 쪽? 그림 그래프 쪽. 왜요? 일단 그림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한눈에 보기 쉽고 또 사과 크기가 달라서 어느 지역이 가장 많은 사과를 생산하고 있는지 비교가 쉽죠. 이런 점들을 아래에 정리를 해보면 권역별 사과 생산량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권역별 사과 생산량의 많고 적음을 역시 한눈에 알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도 적어 보십시오. 한눈에, 한눈에 들어온다. 숫자는 사실 일일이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림으로는 비교가 쉽다라는 걸 여러분도 교과서에 잘 정리해서 적어보도록 합니다.
잘 적어봤나요? 우리가 이미 수학책에서 했던 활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또 그림 그래프로 더 알 수 있는 내용 어떤 것들이 있겠어요? 일단 비교가 되니까 누가 누구의 몇 배. 서울, 인천, 경기는 지금 제일 작은 단위니까 이천 톤밖에 안 되는데 강원은 육천 톤이니까 아, 서울의 생산량이 가장 적구나. 두 번째로 적은 것은 강원도구나. 그런데도 강원이 서울 재배량의 세 배구나. 왜요? 육이니까 이의 세 배죠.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가장 재배를 많이 된 곳은 대구, 부산, 울산, 경상이고 두 번째로 많이 한 곳은 대전, 세종, 충청이구나. 그 다음 삼 등이 광주, 전라고 어, 제주도에서는 생산이 아예 안 됐거나 생산이 돼도 천 톤보다 작아서 사과 그림이 아예 없는 거구나 라는 것 등등을 우리가 추론을 할 수 있죠. 예시를 보면 우리가 이미 정리한 내용 그대로 대구, 부산, 울산, 경상권역의 사과 생산량이 가장 많습니다. 서울, 인천, 경기권역의 사과 생산량은 아까 이천 톤 정도로 가장 적습니다. 강원권역의 사과 생산량 아까 육천 톤 정도였죠. 서울, 인천, 경기가 이천 톤 정도였으니까 우리가 예상한 대로 세 배 된다 등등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이렇게 그림 그래프를 보고 알게 된 것들을 교과서에 적어보고 우리가 그래프의 사실을 말로써, 글로써 설명하는 연습도 해보면 좋겠습니다. 어느 지역이 어느 지역의 몇 배입니다. 우리 비와 비율 단원에서 이렇게 비교하는 말 했었죠. 나눗셈으로 비교한 것이겠네요. 또 어느 지역이 가장 많은지 적은지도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수학 교과서와 수학 익힘책을 통해서 그림 그래프의 내용을 해석하고 원래의 자료, 표나 아니면 줄글로 된 것과 비교를 해봤는데요. 그림 그래프의 특징은 한눈에 자료를 알 수 있다. 또 비교가 쉽다. 하지만 표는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다. 이런 차이점을 잘 기억한 다음에 다음 시간 학습지를 풀어봐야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도 같이 공부하느라 수고 정말 많았고요. 여러분은 수학책과 수학 익힘책 중에서 혹시 이해가 잘 가지 않았거나 어려웠던 문제, 알쏭달쏭했던 문제는 꼭 별 표시를 해서 옵니다. 통합지원 이 반에서 같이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뭘 해야 될까요? 관련된 학습지를 푸셔야겠죠. 여러분이 학습지를 역시 먼저 스스로 푼 다음에 선생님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올게요. 여러분도 고생 많았어요.